얘들아, 여기 너네 온다고 꾸며봤는데 어때?
음.
오, 예쁜데?
오.
집이 넓네, 되게.
넓은 거야? 집이 아니라 내 방이야.
아, 방이라고 이게? 집이 아니라? 우리 집인데?
방이,
뭔 소리야?
부자야, 부자.
어.
야, 근데 민자야, 너 저 핑크 잘 어울린다.
음,
핑크 잘 어울려?
뭐,
어.
나야.
뭐 돼지네
근데
돼지?
돼지.
오빠 잠옷 뭐야?
아빠? 뭐야?
나는 아빠 거 뺏어 입었어.
아, 아빠 잠옷.
아,
맞아, 맞아, 맞아.
너는?
어. 나? 나는 약간 좀 귀엽게 핑크색으로.
귀엽게?
귀엽지 않아? 안 귀여워?
귀엽게?
어, <laughs>
귀여운 건 모르겠어.
귀엽게?
안 귀여워?
어, 귀여워.
어, 약간 핑크색이 약간 그 돼지 국물이랑 똑같다, 색깔이 근데.
아, 약간 돼지색
어.
어, 돼지색. 주원이는 되게 파란색 깔맞춤이네?
응, 나 귀엽지?
그러니까.
음,
머리끈 되게 탐난다.
뭐
둘이 만나는 거야.
뭔 개소리야.
아, 둘이 만나는 거야?
뭔 개소리야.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상훈이 뭐야?
상관이는 뭐야?
나 잠옷을 원래 안 입고 자가지고 나 그래가지고 나 그냥 오는 길에 샀어.
응.
너 왜 귀척해?
귀척이 뭐야?
왜 귀여운 척하냐고.
<laughs>
너 머리 뭐야, 이 강아지 귀.
이거? 이거 안 어울려?
어.
어. 어, 어울려, 어울려.
아, 어, 잘 어울려, 잘 어울려, 잘 어울려,
너무
잘 어울려.
잘 어울려, 잘 어울려.
잘 어울려.
되게 귀엽다.
아, 진짜?
그니까.
알겠어.
음.
그거 우리 파자마 파티 때 뭐해?
아, 플스, 이런 거.
게임할까?
어, 어, 좋아.
아, 게임? 게임 있어?
아, 게임 있어?
어, 내가 너네랑 하려고 게임 준비해왔는데,
응, 게임하자. 응, 응, 무슨 게임이야?
어.
그, 선택형 게임이거든? 그래서 내가 너네랑 선택 게임을 하고 싶어서 펜발을
응, 응. 어,
오.
준비해왔는데,
오.
뭐, 음,
정확하게 나도 몰라. 게임 방법 한번 봐와야 돼.
아,
음,
게임 시작해볼까?
음. 해보자.
뭐, TV에서 나오는 거야, 이거?
아, 여기서?
어, TV로 연결하자.
아, 이거구나.
아, TV? 어,
연결해본다.
어?
음.
응.
선생님만 채무원이 웬일이래?
그냥 추천받아서 몇 번 먹어봤는데 입맛에 맞더라고. 뭐 하고 있었어?
다음 주 금요일이 우리 1주년이잖아. 여기 가볼까?
어? 우리 1주년이 다음 주야?
어? 채원이잖아, 뭐야? 여자친구랑 같이 있나? 인사하러 갈까?
이 오빠가 진짜.
아, 눈치가 좀 없는 친구구나.
왜?
아, 보면 몰라요? 누가 봐도 싸우기 직전이구만. 신경 쓰지 말고 가요.
아니, 그래도. 미안. 내가 요즘 좀 바빴어서 까먹었어.
아, 뭐야. 나 완전 기대하고 있었단 말이야. 그래도 다음 주 금요일엔 볼 수 있는 거지?
사실 내가 다음 주 금요일에 친한 형 가게 도와주기로 해서 조금 힘들 것 같아.
뭐 얼마나 친하길래.
진짜 미안해.
뭐?
연인과의 기념일을 까먹고 다른 약속을 잡은 애인 용서할 것인가? A. 그래도 1주년인데 기념일을 챙기자. B. 선약이 있으니 이번 기념일은 넘기고 다음을 기약하자.
음.
이 중에서 선택을 하는 거야?
음.
아, 난 바로 골랐어.
그런 건가 봐.
나도 확실히 바로 정해가지고.
나도, 나도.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셋.
셋.
둘, 셋.
어이?
뭐야, 뭐야.
에? 둘이 B야?
왜 반반 남,
B야?
왜 A야?
그니까.
아니, 1주년이래잖아.
그래도 기념일 정도는 1년에 한 번인데, 뭐, 빼빼로데이 챙긴 것도 아니고, 대학생이. 뭐, 어린이날 챙긴 것도 아니고.
<laughs>
음, 음.
근데 친한 형 가게 도와준다고 해가지고 바쁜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아니, 뭐, 친한 형이랑 기념일인가?
그니까.
아, 근데 선약이 있으니까
어,
음.
뭐 아무리 1주년이어도 그 전날에 만나거나 그 다음날에 만나거나 할 수 있잖아.
음, 음, 음.
아, 그게 문제인 거야.
근데 그게 문제지.
어.
기념일이 왜 기념일이야? 기념을 하기 위해서 그 날의 기념일이라고 정한 건데.
아니, 기념일이 선약이지. 왜냐? 사귄 날부터 1주년은 이미 사귈 때부터 정해져 있는 거야.
음,
근데 1주년을 굳이 챙겨야 돼?
어? 어?
근데 만약에 친한 형의 가게를 도와주는 건데 만약에 그 기념일을 챙겨야 돼서 못 왔어.
음, 음,
그 친한 형은 어떻게 할 거야, 그러면?
그러니까
혼자 열심히 일하는 거지.
장, 다 돈이랑 연결되는 거야.
손님이 너무 많아서. 그래.
그러면은
손님이 너무 많아? 그럼 대박 난 거네, 그냥.
아, 그 혼자 일하니까 막 도와달라 한 거 아니야?
사람이 계속 오면은 혼자니까 힘들 거 아니야.
아, 손님을 못 받는다?
음.
손님을 못 받고 그러면 그거만큼 돈 나오고 그럼 친한 형 가게 망하고 그러면 사이도 나빠지고.
음,
아, 그래, 1주년을 안 챙긴다고?
그리고 근데 1주년 굳이 안 챙겨도 계속 쭉 만날 건데 뭐하러 챙기나?
음,
뭐 함께할 날이 엄청 많은 거잖아.
음.
1.5주년 이런 거 챙겨주면 되는 거지.
아, 1주 그건 좀
아, 1주년 못 챙기면 1.5주년을 챙기자.
근데 나는 선택지가 A보단 B가 더 궁금하긴 해. 근데.
왜?
어?
갑자기 배신을 한다고?
아, 왜냐하면 그럼 보고 싶어.
그래, 그럼 난 A 해볼게.
망가지는 걸 보고 싶어.
아, 그럼 또 반반이야, 그럼.
어, 또 반반이야.
<laughs> 또 반반이야. 근데 난 이렇게 생각을 해. 이게 크리스마스도 크리스마스 이브가 있듯이 전날에 챙겨주고 그날 안 만나면 되는 거야.
어, 1주년 이브처럼.
어, 1주년 이브 그런 거지.
아, 되게 구리긴 한데.
뭐가 니 진짜 안대가 개구려.
아, 난 A긴 한데 주훈이가 뭐 하고 싶은 선택지 한번 눌러봐. 일단.
어, 나 B 할게 그냥.
그래, 언니네 집이니까 첫 선택은 언니한테 맡길게.
선약이 있으니 이번 기념일은 넘기고 다음에 만나는 걸로 하자.
오케이, 그럼 B 선택.
그래, 그래.
B 선택.
오케이.
화 많이 났어? 진짜 미안해. 아니면 내가 지금 못 갈 것 같다고 얘기해볼까?
아니야, 갔다 와.
진짜? 그래도 돼?
그냥 약속도 아니고 가게 도와주는 거라며. 대신에 다음 기념일은 까먹으면 안 된다.
응.
말하고 있는데 핸드폰을 왜 보는 거야?
진짜 미안해.
미안하다는 소리 좀 그만해. 지금 몇 번째야? 아, 너 지금 수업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밥부터 먹고 가자.
응? 점심 내가 살게. 뭐 먹고 싶어?
아까 그 여자친구 혼자 있네.
예빈 언니? 여기서 혼자 뭐해요?
아, 나 공강이라서 과제하고 있었어. 어, 뭐 마셔?
이거 말차 라떼. 저 말차 라떼 좋아하잖아요.
아, 무원이도 요즘 말차 라떼 마시던데. 뭐 나만 모르는 유행인가? 근데 채원 얘는 뭐 하길래 갑자기 연락이 안 돼. 아직 수업도 한참 남았을 텐데.
무원 선배? 무슨 일 있어요?
무원이가 갑자기 위치 공유가 꺼진 거 있지. 아, 내가 정말 원래는 안 그런데 요즘 좀 서운한 일이 생겨서 그런가. 무원이한테 연락을 할지 말지 고민이 좀 되네.
서운한 일이면 언니 기념일 무원 선배가 까먹은 거야?
잠깐만. 어우.
그걸 네가 어떻게 알아?
아, 아니, <laughs> 어쩌다 보니까 무원 선배가 말해줬어요.
뭐? 아니 걔는 그런 걸 왜 말하고 다닌대?
무원 선배가 그런 거지 왜 저한테 화를 내고 그래요? 무원 선배 연락 안 되는 건 저랑 상관없잖아요. 팀플 늦겠다. 전 가볼게요.
야, 아니 그런다고 그냥 가?
갑작스러운 연락 두절 및 행방불명의 애인 연락할 것인가? A. 여자친구로서 당연한 걱정 연락한다. B. 걱정은 되지만 정말 바빠서 못 받은 것일 수도 있으니 참는다.
아, 이것도 뭐 고민할 게 없는데?
아, 근데 고민할 게 없어.
나도 이거 고민할 게 없다고 생각해, 이건.
그치?
난,
왜?
고민할 게 없어, 나도.
난 확실해.
나도 확실해.
어.
나 확실해.
나도 확실해.
그래?
응.
바로, 바로 골라?
응, 바로바로.
바로 해볼까?
바로 바로 해볼까?
하나, 둘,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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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너 B야?
아, 뭐야? 아, A야.
뭐야?
<laughs>
뭐야?
아, 집중 안 해?
나 미안해.
B.
<laughs> 졸려서 자고 있었어.
그럼 각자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말해볼래?
나는 당연히 행방불명이 되면 연락을 하지 않나?
뭔 소리야?
왜 이렇게 느려졌어?
<laughs> 뭔 소리야?
졸려요? <laughs> 졸려?
뭔 소리야? 행발봉 뭔 소리야? 다시 말해봐.
연락이 두절되면
응.
응.
한두 번은 해, 하는 게 낫지 않나?
그치?
아,
음.
남자친구.
아, 아예 안 하는 거보다는 그래도 어느 정도 조금 보내놓는 게 상대방한테도 좋게 보일 수도 있고,
맞아.
그치.
나한테 관심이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고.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음,
넌?
걱정되잖아. 그걸 나 반대로 생각했을 때 내가 연락 안 받는데 막 엄청 오랫동안 안 받는데 연락 더 안 했으면 서운할 것 같아.
아,
아, 그 오히려 연락 계속 한다?
아, 어, 난 그래서 할
음,
아, 나는 뭔가 바쁜 일이 있을 것 같아서 뭐 아, 이렇게나 많이 보내는데 나중에 뭐 읽겠지 싶어서
것 같아.
음.
음.
음,
그냥 이제 안 할 것 같아, 연락.
아, 근데 나 되게 서운할 것 같아, 그러면.
왜?
아니, 연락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거 아니야?
맞지?
그치?
인정.
아, 그럼 너무 집착 같잖아. 너무 막, 만약에 너 여자친구가 너가 연락을 <laughs> 잠깐 안 받어?
응. 어.
근데 계속 상훈아 뭐해? 상훈아 뭐야? 상훈아 왜 위치 공유 꺼져 있어? 왜 막 계속 연락해? 몇백 개가 와 있어. 어떨 것 같아?
나는 하나하나 읽으면서 좋을 것
어, 나도 좋은데?
어?
같아. 좋을 것 같아.
<laughs>
하나하나 읽으면서.
아, 진짜?
이상해.
아니, 100개는 너무 무리수인 거고,
약간 봤는데 90, 99 플러스 이렇게 되어 있고.
그니까.
한 7개 정도는 괜찮을 것 같아.
아니, 근데 이미 여자 주인공이 먼저 많이 보내놓은 상태 아니야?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거잖아.
그치?
혹시 다다익선을 말하는 거지,
니는 좀.
어,
지금?
<laughs> 어.
연락은 다다익선이지.
응. 그치.
아, 그 너무 집착처럼 느껴질까 봐 나는 연락 더 이상 안 할 것 같아. 진짜.
어.
아, 그런가? 너무 집착 같을까?
어. 응.
음.
연락이 계속 만약에 안 와. 막 1년 동안 안 와.
그럴 땐 보내야지. 근데 지금 당장인 거잖아.
그거는 잠수 이별 아닐까?
그럼 잠시 이별이잖아.
<laughs> 1년 동안 안 와.
<laughs> 그거는 잠수 이별일 것 같은데?
1년 동안 안 오는데, 아, 뭐, 어쨌든 오겠지 해가지고 계속 그냥 문 닫고 있어.
아, 그러고 1년 가는 거야?
그니까.
그 얘는, 얘 특이 딱 그거네. 잠수 이별 당해도 이별 당한지 모르는. <laughs>
아, 아, 봐. 호구?
호구지, 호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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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민정.
나 이거
웃기지?
그런가?
뭐 선택할까?
너무, 어떤가 할까?
근데 선택지는 A보다 B가 더 재밌을 것 같긴 해.
<laughs> 아, 자꾸 B를 아까부터
아니, 왜 자꾸.
아, 나 A인데 뭔가 B가
찬양하세요.
아, 좀 재밌는 이야기를 만들고 싶다.
어, 뭔가 재밌을 것 같아서 뭔가
아, 그래.
아,
상상이 되니까. 음.
그래?
그런, 뭐, 연락하지 마?
어.
연락하지 말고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보자.
어, 나
가?
아,
아,
궁금해가지고 나는.
궁금해?
궁금해서?
어.
그럼 B 누른다?
그럼 B 한번 가볼까? 어, 그래. B 가자.
아니야. 바빠서 그런 거겠지, 바빠서.
나왔어요, 오빠.
연락 안 봤어?
어, 왜 저기 앉아?
좀 늦게 왔네.
잠깐 동아리실 좀 들렸어요.
야, 뭐 엄청 늦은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쏘아붙여?
그쵸, 오빠. 무원 선배는 민호 오빠 보고 좀 배워요.
그래, 너네 잘났다.
근데 예빈 언니가 오빠 연락 안 된다고 하던데.
그냥 좀 피곤해서.
엥?
피곤해서?
피곤해서?
누구세요?
아니야.
어, 뭐야?
미안, 내가 너무 갑자기 왔지.
어? 아니야. 일단 안으로 들어와. 밖에 좀 춥지?
뭐 안 그래도 그럴까 봐 따뜻하게 입고 왔지.
아, 그래? 앉아 있어. 내가 마실 거 갖다 줄게.
아, 그래?
응. 뭐 마실래? 주스? 차?
난 녹차.
알았어. 근데 이 시간에 무슨 일이야?
그냥 오늘 우리 1주년인데 그냥 보내긴 아쉬워서 왔어.
아, 뭐 말하지 말하지.
1주년이구나.
밖에서 데이트라도 했을 텐데.
괜찮아. 너 방금 일 끝나고 왔을 텐데 밖보단 집이 더 편할 것 같기도 하고. 밖에 오래 있기엔 좀 쌀쌀하잖아.
그래도 좀만 기다려. 내가 금방 갖다 줄게.
무원아, 나 핸드폰 충전 좀 해도 돼?
어, 저기 책상 옆에 충전기 있어.
아, 어, 고마워.
귀걸이네, 귀걸이. 어, 여자 귀걸이인데, 여자 귀걸이?
애인의 자취방에서 발견된 귀걸이 출처를 물어볼 것인가? A. 누구의 귀걸이인지 출처를 물어본다. B. 괜히 의심하고 싸우고 싶지 않으니 묻지 않는다.
음.
근데 내가 이렇게 읽었는데 준석이 왜 웃어? 뭐야?
뭐 먹는 거 아니야? 가리면서?
그러니까 뭐야?
왜 그래? 아, 그냥 가면서 도넛 먹고 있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너무 귀여워서.
어,
아, 뭐 flirting 하지 마.
아,
나는 골랐어, 다들 혹시?
어, 나 골랐지.
난 바로 골랐지.
나는, 바로 골랐어.
나도 골랐어.
하나, 둘, 셋.
응?
뭐야?
어, 뭐야.
뭐야?
다 A네? 상곤이 빼고.
다 그럼 A가 다 A가 아니지 그러면.
아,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 상권이 B야?
왜?
이거 안 물어본다고?
왜 안 물어봐?
왜 물어봐?
오?
뭔 소리야?
오?
아, 근데 지금까지 좀 수상한 행동을 해서 이건 물어봐야 될 것 같은데.
물어봐서 확실하게 해야지.
응.
근데 사실 이렇게 말하면은 감정 싸움으로 가는 경우가 좀 흔하거든?
응, 응.
그러면은 뭔가 좀 내가 되게 지칠 것 같아. 나 그래서 좀 일부러 대화 안 하고.
근데 안 싸울 순 없어, 연인 사이에서.
응.
응,
아 근데 약간 불필요한 감정 싸움일 것 같다는 거지.
이게 왜 불필요해?
아 근데 난 약간 그래도 뭔가 이런 일이 있거나 그런 거를 보면은 그건 난 일부러 말 안 할 것 같아.
응, 응.
왜?
진짜?
왜?
왜?
만약에 여자친구 집에서 뭐 좀 극단적이긴 한데 남자 속옷이 발견됐다.
<laughs> 그건 너무 극단적인 거 아니야?
그러면 이제 거기서 너는 안 물어볼 것 같아?
나는 안 물어볼 것 같아. 근데 그래도
뭐?
<laughs> 남자 속옷이 발견.
왜? 왜?
아니 아니 아니
그거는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응.
그래도 안 물어보고 그냥
삼켜?
뭘 삼켜?
아니 혼자 삼켜? 아니 감정을 삼켜? 아니
아니, 속옷을 삼키는 게
팬티를 삼키는 게 아니라
아,
아니라.
팬티를 삼키는 게 아니라 감정을 삼킬 거야?
팬티 뭔 소리야?
그거를? 내가 주워 어.
아니 주어를 붙여. 아니 주어를 안 붙이고 삼켜 이러면은 내가 뭐 내 팬티 삼키는 사람 같잖아.
어. 미안 미안 미안. 어. 아니 그니까 본론으로 넘어가서 감정을 삼킬 거야? 혼자?
나는 삼킬 것 같아.
너무 상처받다가 어차피 지치는 건 똑같을 텐데? 대화를 해보고 지친 게 낫지 않나?
응.
맞지?
어.
아 그래?
혼자 끙끙 앓다가 그런 거보다는.
아 그래?
아, 상곤이 목소리라 이런 거 몰라. 내가 봤을 때.
그러니까 내가 빅데이터 경험이 없잖아.
<laughs> 어, 어.
그래가지고 이게 모르겠어 나는.
난 근데 싸우더라도 말해봐야
어,
음,
안다고 생각을 해서.
그치, 맞지.
음.
그래? 그러면 경험 있는 사람들이 고른 쪽으로 가야지.
그래, 그래.
A로 가자.
그래, 그래.
A? 오케이.
모쏠만 계속 다른 선택을 하네.
A.
A로 갈까? 음.
선택한당.
무원아, 이 귀걸이 누구 거야?
어? 아, 이거? 이거 친구 거야. 아까 뭐 필요한 거 있다고 해서 집에 왔었거든.
그래? 친구 누구? 혹시 하연이?
맞긴 한데
한대.
걔랑 나랑은 진짜 친해서 아무것도 아니야. 서로 이성으로도 안 봐.
그게 말이 돼? 나 안 그래도 오늘 물어보려고 했어. 조아영 걔가 뭔데 우리들이 기념일 그냥 넘기기로 한 걸 다 알고 있는 건데? 우리 얘기를 왜 걔한테 해? 넌 걔가 나보다 더 중요해? 이 귀걸이는 또 뭐고?
미안. 근데 정말 너가 생각하는 그런 일 절대 없었어. 그리고 우리 얘기 아무렇지 않게 얘기한 건 미안해.
그럼 왜 말 안 했는데? 내가 말하기 전까진 그냥 숨기려고 했어? 손에 반지는 왜 또 없는데? 이것도 말 안 하려고 했어?
미안해. 잃어버린 거 얘기하면 너가 계속 신경 쓰고 화낼까 봐. 그래서 말 못했어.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 이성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남자친구 집에 들어왔어. 근데 네 손에 반지도 없어! 근데도 내가 신경 안 쓸 거라 생각했던 거야? 내가 너 기념일 까먹은 거? 오늘 어떻게든 봤으니까 그렇다 쳐. 연락 잘하겠다 해놓고서 연락 안 하는 것도 내가 참고 이해해보려고 했어. 근데 나 모르게 다른 여자의 집에 불러들인 거? 내가 왜 참고 이해해줘야 돼? 난 이제 못하겠어. 미안한데 우리 이제 그만 헤어지자.
미안해. 잘못했어. 다시는 안 그럴게.
사과하지 마. 안 받아줄 거니까. 갈게.
아,
아,
바람 핀 거네.
와, 와,
바람 폈네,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썩을 놈, 와.
그니까.
진짜 썩을 놈.
와.
그럼 민홍이는?
민홍이 그냥 불쌍한 사람인
민홍이는 그냥 이용당한 거지.
어,
거지.
어.
민홍이랑 팔짱 끼고 다니던데.
아, 진짜?
응.
그것도 뭐 이용당한 거지.
근데 민홍이도 너무 호구인데?
그니까.
그러니까.
어.
그니까 왜 이렇게 오고야?
아, 근데 게임 재밌다.
그니까 재밌네.
음.
너네랑 같이 하려고 준비했는데.
아, 뭐야?
너네는 헤어졌을 것 같아? 아니면 해결됐을 것 같아?
근데 바람핀 애인 용서 가능해?
난 한 번은 가능해.
한 번?
진짜로?
어, 난 가능해.
여기 자, 여러분 제 옆에 호구가 있었습니다.
아니, 아니.
한 번.
아니, 실수할 수도 있지.
실수.
실수?
실수?
<laughs>
아, 그러니까 그럴 한 번.
바람이 어떻게 실수야?
아, 근데 진짜 좋아하면 나도 상대방을 진짜 좋아하면 한 번은 그냥 넘어갈 것 같아.
그래?
근데 대신 그 사람이
뭔 소리야?
계속 그러면.
아, 계속 하면 그 사람인가?
아니,
아니, 근데 한 번 봐줬다고 해서 계속 안 그럴 것 같진 않은데?
아, 인간은 쉽게 안 변해.
그러니까.
근데 나는 사람은 고쳐서 쓸 수 있다 생각해.
아우, 안 변해. 에.
아니, 사람은 고쳐 쓰는 거 아니야.
사람이 뭐 기계야?
내가 지금까지 게임을 봤잖아.
응,
안 변해.
응.
쟤는 안 변할 것 같아.
응.
음,
막 뭐 해결책이나 이런 것도 없이 미안하다고만 계속하고 그러면서 결국 그냥 갔으니까 다시 만나도 미안하다고 할걸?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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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음,
아, 진짜. 와, 근데 충격적이다.
음.
바람핀 애인 다시 만난다는 게 너무 충격적인데?
그 만난다고는
그러니까 뭐
어, 그래?
안 했어. <laughs> 이 오빠가?
아, 만나?
어, 만난다고.
아,
야, 실수라고 했는데 실수로 그러면 다른 사람을 좋아하고 다른 사람 연락하고 다른 사람 만나고 다른 사람 집안에 초대하고 막 다 되는 거야?
그니까.
그게 실수야?
고이긴 한데 잠깐 그 스쳐 지나가는 감정이 들 수도 있지. 뭐 사람인데.
음,
아이, 바람은 실수일 수가 없어.
아,
너는 어떻게 생각해?
난 뭘? 바람핀 애인 다시 만날 수 있냐고?
애인, 어.
절대 못 만나지. 어, 절대 안 만나지.
절대 못 만나? 음,
나는 다시 만난다고 해도 전처럼 볼 수는 없을 것 같아.
나도. 못 만날 것 같아.
음,
막 죽방 때리고 싶은 생각 좀 약간 들면서
<laughs> 이상해면서?
음.
그럴 것 같아.
우리 뭐 다음 편 나오면 같이 할까?
그러자.
어, 좋다, 좋다, 좋다.
그래, 그래.
아, 그래, 그래.
오늘은 이만 좀 피곤하니까.
어, 피곤하다. 자자.
그러니까.
아, 좀 졸린 것 같아.
여기서 자고 가도 되는 거지? 이렇게.
뭐 파자마 파티인데 자야지.
그래?
에휴.
내일 아침에 뭐 시켜 먹고.
내일 아침에?
내일 아침에 뭐 먹을까?
어.
뭐 혹시?
어, 그건 내일 생각하고.
아니,
내일 제일 늦게 일어난 사람이 어,
설거지.
설거지? 아, 오케이, 오케이.
설거지하기.
이거
오케이.
설거지하기.
설거지하기.
오케이, 잘 자.
잘 자.
그냥 아, 진짜.
어,
<laughs> 저
불도 내가 한번 원격으로 꺼볼게.
아, 짜증나. 오케이.
하나, 둘, 셋.
오, 대박.
오.
어, 뭐야.
자자.
완전 좋다.
어, 아, 눈에서.
잘게. 아, 다리 치워라.
덮을 거 없어?
이거 덮어. 아. 잘 자.
잘 자.
응.